안녕하십니까. 또 다섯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은 넷째 시간에 이어서 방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4절을 읽겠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저희를 떠나가시다 그랬어요. 참 제자들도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굉장히 궁금했었나 봐요. 저도 25년 동안 정말 궁금한 게 너무 많았었어요. 정말 교회도 도망가기도 해봤고 참 내 마음대로 안 돼서 정신병원에 가서 진찰도 받아봤고 병원에 가서 의사들에게 상담도 해봤는데 다 정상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참 시원하게 이 성경을 볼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13장이요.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은 방언도 그치고 예언도 폐한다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8절, 고린도전서 13장 8절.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 성경을 읽어보면서 여러 서적도 찾아보고 그랬는데 이 성경을 66권을 한 권을 만드는데 완성시키는데 약 1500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언을 다 이루어 놓은 거죠. 이 성경 한 권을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 그랬어요. 근데 방언을 하는 건 뭐냐? 그건 악한 자에게 속해서 방언을 하는 거예요. 거짓 영이 그 사람을 속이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무당을 하고 싶어서 무당을 하는 게 아니라 무당, 그 영이 너무 세니까 그 사람은 영에 이끌려서 무당을 하게 되는 거라요. 점쟁이가 점을 치고 싶어서 점을 치는 게 아니라 그 거짓 영이 그 예지력을 주니까 쪽집게 점쟁이 마냥 딱딱딱딱 알아맞히는 거라요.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이 그런 능력을 주질 않았어요. 예? 욥기 5장에 4장에 보면은 하물며 흙집에 살며 하루살이에게 눌려 죽을 자이냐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이 아무 능력을 안 줬어요. 누구한테 능력을 줬냐? 예수 그리스도에게 능력을 준 거예요. 왜? 첫사람 아담이 마귀한테 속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제 두 번 다시 저거 속을 일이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이제 내 안에 들어와서, 그래서 우리 몸이 성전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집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제 친히 예수님이 일하는 걸 보는 거예요.
그게 이제 마음의 눈이 떠진 사람이죠. 교회 안에서 자란 사람이죠. 네? 하나님이 25년 동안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자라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는 걸 보여주시는 거라요. 하나님이 참 오래도록 나 같은 놈을 이렇게 잡고 계시면서 참 이렇게 하는 이유를 제가 몰랐었는데 참 유튜브를 하면서 이걸 지금 오늘 5번째 하면서 참 감사해요. 정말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한 일주일 됐는데 조회수가 한 400명이 조회를 했더라고요. 아, 이거 내가 죽을 때까지 해야 되겠구나. 마음에 소망이 생겨요. 내가 정말 혼자 걸어다니면서 전도할 때하고 이거 유튜브로 하는 거 이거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동기 박근철이가 아주 멋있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예? 여기 와서 이렇게 말씀을 저거 복음을 듣고 신도림에서 매일같이 말씀으로 저 인천 동암역까지 매일같이 왔댔어요. 그래갖고 말씀을 계속 나누고 그랬어요. 정말 멋있어요. 역시 우리 동기예요. 예언도 폐하고 여기 보면 사랑은 언제까지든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그랬어요. 내가 무슨 조회수에 뭐 흔들리건 아니지만 이건 한 사람이라도 이 조회가 된다 그러면 이건 반드시 이거 유튜브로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신학대학을 나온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이 마귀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교인, 저 마태복음 23장 가볼까요? 마태복음 23장. 예? 마태복음 23장에 가면 뭐라고 돼 있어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서 바다와 산을 넘고 생기면 배나 지옥 자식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 15절 두 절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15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을 되게 하는도다 그랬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누굽니까? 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겁니까? 지금 신학대학을 나와가지고 이 성경 알고 내가 감독이야, 내가 신학 박사 하는 사람입니까? 누굽니까?
나는 신학대학을 안 나왔어요. 나는 너무너무 못된 짓을 많이 하고 사는 놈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은 다 목사해도 나는 목사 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예? 하나님이 나 같은 놈을 왜 세웠나 보니까 고린도전서 1장이요. 고린도전서 1장에 보니까, 예? 이 말씀이 나와 있어요. 아, 고린도전서 1장 자 26절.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않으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예? 하나님이 이 성경을 쭉 보여주는데요. 너무너무 쉽게 써놓은 거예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예수님으로 기록이 되어 있고 예수님으로 푸니까 성경이 너무너무 쉽게 풀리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한번 더 가봅시다. 요한복음 5장에 예? 너희가 성경에서 자, 요한복음 5장 38절 39절 두 절만 읽을게요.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니라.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랬어요. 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거라요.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예수님으로 해놓은 거예요. 율법, 양 잡고 소 잡고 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라요. 삼손이 나실인이죠. 예수님도 왜 이 땅에 오셨죠? 성령으로 잉태된 거예요. 요셉하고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비밀을 얘기를 해주잖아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자로 하셨어요. 삼손을 나실인으로 택했어요. 예? 들릴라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들릴라를 살리는 것은 삼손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 비밀을 얘기를 해주고 죽어야만 들릴라가 사는 거예요. 예? 블레셋 방백들이 은 1100씩 각각 1100씩 준다고 돈으로 유혹하잖아요. 예? 들릴라는 삼손에게 그 비밀을 가지고 가야만이 살 수가 있는 거예요. 하늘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자. 디모데 전서 3장에 보면은, 예? 이 감독의 직분이나 집사의 직분하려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이 비밀을 가지고, 이게 비밀이 뭡니까? 성령이지. 하나님이죠. 이 성령이 들어오니까 성경이 다 풀어지는 거예요. 요한일서 27장, 2장, 자, 2장, 요한일서 2장 여기 볼게요. 또 이거 또 내가 이거 또 긴장합니다. 또 버벅거립니다. 예? 요한일서 2장 2장 27절. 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아무것도 난 배운 게 없어요. 예? 근데 이 성경을 하나님이 다 보게 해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안 보면 답답하고 보면 편안하고, 처음에는 읽어도 무슨 내용인지를 몰랐어요. 뜻도 모르고. 근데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니까 쫙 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이 성경을 껴안고 내가 울었어요. 또 참 한이 많았던 놈이죠. 불우한 가정에 태어나서 참 뒤지리도 고생 많이 했어요. 예? 죽을라 그래도 죽고 싶지가, 죽을라 그래도 죽음이 허락을 안 해주더라고요. 예? 참 나중에 또 얘기를 하겠지만 이 성경을 읽으면서 제일 부러운 사람이 십자가의 우편강도인지 좌편강도인지 그 사람이 제일 부럽더라고요. 그 강도가 죽음 직전에 낙원에 가잖아요. 이 세상 있죠? 살아본 사람, 안 살아본 사람이 살려고 아깝거리죠? 돈도 만져보고 다 해보면요, 이 세상에 아무 미련 없어요. 예? 얼마나 얼마나 웃기는 삶을 살아왔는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나 같은 놈을 잡아서 하나님이 또 유튜브에다 주님의 말씀, 이 거룩한 말씀을 전하게 합니다. 내가 평가 되고 싶어서 평가가 됐어요. 우리 아버지가 평가가 됐으니까 내가 평가가 된 거예요. 예? 마음의 죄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아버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거룩함이 들어와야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지. 예? 레위기 20장 한번 가봅시다. 레위기 20장. 예? 거룩함이 있어야지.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왜 보냈습니까? 우리를 거룩하게 하려고 보낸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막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서기관들하고 바리새인입니까? 거짓 목사들이고 신학 박사입니까? 예? 레위기 20장 26절. 너희는 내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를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습니다. 21장 8절 보세요. 너는 그를 거룩하게 하라. 그는 내 하나님 식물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나 여호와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자는 거룩함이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죄삭 사망을 지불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를 의롭다고 해서 부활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 몸이, 우리 몸이 성전이고 우리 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와야 완벽하게 볼 수 없는 세계를 또 보여지는 거예요. 마음의 눈이 떠지는 거예요. 그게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모여있는 것을 보고 교회라고 합니다. 무슨 장로교, 침례교, 순복음교회, 이게 교회가 아니에요. 교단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모여있는 곳, 진짜 마음의 죄사함을 받고 갈 때는 연약하지만 엮어지고 엮어진 게 갈상자, 그걸 교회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예? 지식도 폐한다 그랬어요. 이제 뭘로? 성령이 모든 것을 가르쳐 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에 한번 가볼까요? 또 고린도전서에. 예? 자, 고린도전서 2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한다 그랬어요. 성경 참 하나님이 안 보면 답답하고 보면 무슨 얘기인지 모르는데 아이고 너무너무 재밌게 보니까 날 새면서 보는 게 이 성경책이었어요. 처음에는 보기만 하면 졸음이 왔던 성경이 이제는 너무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그게 마음이 연결되니까 너무너무 웃기고 재밌어요. 정말 볼 때 이거 쥐가 날 정도로 웃긴다니까요. 어떤 시나리오 저거 희극 배우고 희극 작가가 그렇게 웃겨요. 자, 고린도전서 2장 자 9절. 하나님이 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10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자기가 쓴 일기장은 자기가 보면 다 알게 돼 있는 거예요. 오래전 것도 다 기억이 되는 거예요. 예? 내가 저거 쌍북면에서 크락시아 그 석산 개발 현장에서 일하는데 주인 아저씨가 글을 몰라요. 나는 내용을 모르고 글을 읽지만 이 성경은 읽어도 봉해졌기 때문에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중동에 있는 아들하고 쌍북면에 있는 아버지하고 편지가 마음을 연결시켜 주잖아요. 이 성령이 들어오니까 성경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 마음이 보이는 거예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하나님이 정말 너무너무 쉽게 써놓은 거예요. 예? 아까 요한복음 봤죠? 요한복음 5장 39절. 이 성경이 내게 대해 증거한다 그랬어요. 우주 만물을 만들기 전에 아담이, 저 첫사람 아담이 마귀한테 속을 줄 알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해 놓은 겁니다. 잠언 8장 가볼까요? 잠언 8장에, 예? 잠언 8장에 8장에 22절부터 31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상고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입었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우심을 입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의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했을 때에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으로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이로 하늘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며 물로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시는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했으며 여기 30절에 보면 창조자 그리고 이자 써놨어요. 그리고 나나지에 보면 뭐라고 돼 있으면 뭐라고 돼 있는 양육받는 아이라는 거예요. 이 복음이 심겨지면 반드시 양육받고 자라야 되는 거예요. 왜 아이가 태어나서 엄마 젖을 먹고 돌잔치를 하죠? 돌잔치는 1년은 해야 엄마 아빠를 구분을 해요. 형 누나를 구분을 한다고요. 예? 양육을 받아야 되는 거라요. 구원을 받고 양육받지 않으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참 너무너무 감사하게 반쪽 반신불구 만들어 놓고 참 이 성경을 보게끔 해놓고 복음반을 6년, 7년 동안 들어가서 봤어요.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듣고. 예? 그때 저 복음반 저 수양회를 겨울에는 7차, 여름에는 4차. 1년에 저 11번씩 들어가서 복음반 들어가서 들었어요. 그게 내가 뿌리를 내리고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 안에서 자라게 했어요. 근데 그 교회를 정이 떨어져서 가기가 싫은 거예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마 유튜브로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이 악하고 악한 놈을 하나님이 죽이지 않고 살려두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아마 이 유튜브를 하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동기 박근철을 내가 이거로 보는 겁니다. 나는 몰랐어요. 뜻이 무슨 뜻인지도 몰랐어요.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그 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갖다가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합니다. 로마서 5장에 한번 가보죠. 로마서 5장.
다 25년 전에 전부 다 죄인이라 그랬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예? 근데 이제 이 복음이 풀어지고 사이트로 이제 이렇게 유튜브도 나가고 그러니까 다 의인이라고 하는데요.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가지고 있는 사람을 갖다가 의인이라고 하는 거죠. 예? 거짓 목사들은 야, 우리는 의인 됐으니까 의인이라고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의인이 됩니까? 자, 로마서 5장 12절이요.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19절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마음의 죄사함이 이루어지면은 내가 95년도 3월 14일 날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넘어간 걸 그날 알았어요. 그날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어서 아, 십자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날 알았지. 그래서 하나님 나 죄 없어요 그랬어요. 근데 여전히 못된 짓 또 하고 죄는 여전히 나오고 주먹 나오는 거예요. 아유 하나님, 나는 이 교회 앉아있으면 교회가 지저분하면 더러워집니다. 하나님 마지막 예배입니다. 그랬더니 말씀이 쏙 들어오는 거예요. 말씀이 들어오니까 죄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죄를 질래 질 수가 없어요. 주먹 나가는데 웃음 나와요. 싸울래 싸울 수도 없어요. 예? 술 먹으면 이제 파란 유해까지 나와요. 막걸리 한 잔 먹었는데 3일 동안 물만 나와요. 하나님이 나를 간섭하는 거예요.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거예요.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베드로전서 한번 더 볼까요? 베드로전서 뭐라고 돼 있어요? 이 고난을 받아야 하나님을 아는 거지. 사도 바울이나 모세가 40년 동안 왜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이 이렇게 비웠겠어요? 베드로전서 4장 1절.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오늘 선배 되시는 분 형님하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형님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대요. 그래서 형님 그거 큰 복이에요. 예? 형님 이제 저 집에 가서 성경 보세요. 성경 보시면 하나님이 편안하게 해줄 거예요. 우리 친구 이제 저거 이제 소주도 한 잔씩 해요. 그러면 얼굴 보면 시커매요. 술 안 먹으면 또 얼굴이 뽀해요. 아, 하나님이 자꾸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나는 만나서 그냥 말씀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그냥 놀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잘하게 하는 거라요. 예?
오늘 이제 이 성령이 있으면 내 생각이나 내 의지와 상관없이 방언이 터지는 것처럼, 영어를 배우지 않았는데 영어가 나가는 것처럼, 중국어를 배우지 않았는데 성령이 중국어를 하는 것처럼, 그게 방언이에요. 알아듣지도 못하는 소리 랄랄랄랄 하는 거, 그건 귀신이 신하나 까먹는 소리예요. 그게 악한 자의 임함이라요. 점쟁이가 점을 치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무당이 무당짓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거짓 영이 그 사람을 이끌어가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